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오늘은 마스카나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은 회원 전용 생방 때 플레이했던 영상이고요. 마스카나는 상대 조합에서 물몸이 많으면 활약하기 쉬운데요. 하지만 마스카나 또한 물몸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진입을 해야 합니다. 그럼 암살자 마스카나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해볼만 할 것 같은데? 현우 왜 푸프린이야? 오케이. 픽시 아니었어? 일단은 투 금장, 금장 듀오인 top부터 지원 가는 게 맞겠죠? 푸크린, 이상한 푸크린 고른 저 오케이 머시기는 도와줄 필요가 없어 보이고, 금장 듀오인 위 top을 먼저 가서 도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탱커가 없잖아? 그러네. 맘모꿀이었는데? 아니, 탱커 없어졌네, 이제 보니까. 이건 현우 때문에 이거 지면 진짜 현우 탓이야. 아, 리얼로. 아, 잠깐만. 아! 일로와, 일로와. 이게 안 죽어? 와, 씨, 이게. 아, 나뭇잎, 이거 회심의 나뭇잎 탈보였는데. 와, 이게 안 죽네. 완전 잡는 각이었는데. 아, 큰일 났네. 이거 루카리오. 아, 까비. 아, 근데 저 파이리가 지금 성장을 못해가지고 큰일 났다. 금장이긴 한데 지금 성장이 안 돼 있어. 금장을 뭐 완전 믿진 않지만 그래도 적어도 어느 정도의 숙련도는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되긴 하는데, 일단 밑에 터졌죠? 저거는 예상했던 일이고. 근데 개척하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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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서 까불어? 파이어로 주지. 피카츄, 피카츄 잡으러 간다. 피카츄 사냥을 나간다. 피카츄 사냥을 나간다. 아, 잠깐만, 잠깐만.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속았어요. 개구리 분신에. 아, 이거 진짜 어떻게 들어갈 수가 없는데? 탱커가 없어가지고, 이거 앞라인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들어갈 수가 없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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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게 안 맞아? 잡았어, 그렇지. 오케이, 현우 이번엔 잘 재웠다. 야야, 조심, 조심.
으아, 죽어 죽어. 그렇지. 휴. 아유, 살았다. 죽었다. 아. 그래도 우리가 막타력이 나쁘지 않아가지고 솔라빔 있어서. 아이고. 아, 파이어로. 아이, 그래, 같이 가, 같이 가, 일로와. 아, 아씨, 진짜. No. 누구지? 아, 근데 여기서 혼자 궁 쓴 건 좀 위험하지 않냐? 하나는 잡았다. 그래도 블래키는. 혼자 궁 쓴 건 좀 무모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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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갔다, 들어갔어. 들어가 버렸죠? 우와, 씨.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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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케이, 그렇지. 아이, 저거, 씨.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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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휴. 도망쳐, 도망쳐. 아, 살았다, 씨. 휴, 겨우 살았다, 씨. 뒤집 뻔했네. 아, 근데 마스카나가 진짜 궁이 빨리 차서 그게 좋아. 아, 이거 위에 가야겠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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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잡았고. 아, 제발. 제발, 제발. 그렇지. 와, 살렸다, 살았다. 아, 이상하게 겨우 살렸네, 씨. 뭐야, 이거. 뭐야, 뭐야, 피카츄? 와씨, 뒤집 뻔했다. 와, 그래도 피카츄 궁 뺐죠? 근데 피카츄 궁은 워낙 빨리 차가지고 사실 궁 뺀 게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진 않아. 제발, 제발. 푸크린 싸대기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죠? 제발. 오케이, 나이스. 파이어로 조심, 파이어로 조심, 파이어로 조심. 아, 뺏겼어? 아이씨, 이런. 아, 상대 지금 막타가 좋아. 개구리랑 파이로가 있어가지고 막타가 좋아서 가위바위보 싸우면 지거든요? 우리 이상의 꽃이 있긴 한데. 야야야야야, 온다, 온다, 온다. 무조건 온다. 파이로 무조건 온다. 잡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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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휴. 바로 이맛 아니겠습니까? 마스카나. 요것이 바로 암살자. 올만한 곳을 대기 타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이건 들어가면 안 되고. 피카츄 볼테 빠지는 거 보고 들어가자. 빠지는 거 보고 들어갔죠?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얘들 씨. 아, 개구리 저거 분신술 쓰는 거 좀 짜증나네. 어떤 게 진짜인지 모르겠으니까 좀 짜증나네. 일단 14렙. 일단 개구리랑 파이어로만 잡아주면은 제일 좋거든요. 근데 사실 좀 잡기가 힘들어. 개구리도 그렇고 파이어로도 그렇고 피카츄도 그렇고 도망치는 능력이 좀 좋아가지고, 피카츄는 도망친다기보다는 시시기를 거는 능력이 좋아서 내가 오히려 잡힐 수 있고, 파이어로는 날아가면 끝나고, 개구리도 그 분신술 쓰고 도망치면은 되는 거라서 조심해야 돼. 살짝 숨어있다가 나 궁극기 있으니까 여차하면 궁극기로 2연속 킬 이상 갑니다. 오케이. 조심, 조심, 조심. 파이로 조심. 오케이, 이거 버스트 한번 해도 될 것 같은데? 버스트 가자. 아니다. 아, 근데 파이어로 있어가지고 이거 파이어로 안 돼. 조심해야 돼. 잡았고. 오케이, 나이스. 파이어로 나이스. 이거 가자. 이거 버스. 와시 좋습니다. 나이스. 아주 좋아요. 바로 이 맛 아니겠습니까? 제발 나부터 꼴득 해주세요. 피카츄 씨. <laughs> 멍충 멍충. 피카츄 멍충 멍충. 잘 가고. 개구리 잘 가고. <laughs> 멍충 멍충. 아, 나이스. 아, 뭐야 이거. 파이로 파이로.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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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로. 아, 까비. 잠깐 잠깐 잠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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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진짜. 피카츄 거의 끔살 당했죠? 그 정도면은. 그냥 룰루랄라 산책 가고 있는 피카츄 갑자기 어디서 나와가지고 마스카나가 그냥 발톱으로 긁어가지고 배 찢어버렸죠. 아, 그지. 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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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야, 죽겠다. 야, 이거는 근데 뚫려도 돼. 이거는. 아, 개구리 궁까지? 이거 막네? <laughs> 아, 좋습니다. 아우, 좋아요. 여기서 푸크린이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죠? 아, 이거 다 볼 수 있었는데 리자몽이 궁 박아버리는 바람에 릴로스 생겼네. 마지막 한타 그래도 잘했다. 아, 씨. 뭐야, 나 16kill이나 했어? 꽤 많이 했네요. 생각보다 많이 했네. 별로 킬을 못했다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정신 차리고 보면 마스카나는 킬이 많이 돼 있어요. 87,000 딜? 딜은 별로네. 아, 그래도 재밌었다, 마스카나.